안녕하세요. 직장인 라이더 닌자 거북입니다. 오늘은 송파에 위치한 홍진 헬멧 매장에 가려고 합니다. 매장에 가서 원하는 디자인, 이쁜 디자인으로 헬멧을 구매하려고 합니다. 너무 기대가 돼요. 기름 좀 넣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약했나 보네. 어우, 시원하다. 좀 이따 저녁에 쌀쌀할 것 같아서 안에 내피도 입고 오고, 지금은 살짝 더운데 달리면 또 시원하네요. 어, 닌자 사백이었죠? 그 오늘은 평일 월요일이고요. 제가 오늘은 쉬는 날이어서 진짜 늦잠이란 늦잠을 다 자고 이렇게 지금 시간이 다섯 시경 됐죠? <laughs> 이때 이제 나와서 또 시원하잖아요. 라이딩을 하려고 합니다. 와우, 안녕. 인사 안 받아줬다. 그치만 아무렇지 않게 출발.
얘랑 얘 두 개 비교했어.
뒤에서 봤을 때 둘 다 알파 십일인 거죠?
나는 이십구가 이쁜데?
그래? 이거 이쁘대. 난 이게 이뻐.
그럼 나의 몫이네 이제.
재고를 한번 봐볼게요. 믿음으로.
아, 네네. 재고 한번 봐주시겠어요? 이 신발이랑 이제 어울리는 색깔, 또 저의 BIKE 색깔을 고려해야 되는데.
난 철 신발 고려했을 때 얘.
그치?
어.
나도 확실히 이쁘긴 하다. 둘 다 이쁘긴 한데
근데 나한테는 이런 거.
요걸로 골랐습니다. 보시면 제 신발이랑 이렇게 잘 어울려서 좀 맞춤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들어있네요. 여기 박스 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쉴드도 교체합니다. 짠, 금장. 쉴드에 또 습기 안 차게 해주는 이름이 뭐죠 그게?
필랑 렌즈요.
필란 렌즈?
네.
아, 음, 그냥 이렇게 끼는 거구나.
네. 안쪽에 끼면.
음, 아, 그걸 또 조여줘야 되는 거예요?
네, 최대한 쪼여서 습기 안 차게.
네네. 아, 확실히 이쁘다.
자, 이렇게 집에 와서 구성품들을 나열해 봤습니다. 요거는 쉴드 안에 설치할 수 있는 습기를 안 차게 해주는 거고, 요거는 이제 각종 설명서 두 장 들어있고요. 그리고 저거는 쉴드를 닦을 수 있게 어, 물티슈 이런 걸로 하면 기스도 나고 이제 벗겨진대요, 요 금장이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헬멧을 담을 수 있는 보호 커버죠. 그리고 저 두 개는 일반 이제 쉴드랑 검정 쉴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옆모습이고요. 뒷모습이고, 확실히 제가 이거를 착용하고 이렇게 집에 왔는데 너무 좋아요. <laughs> 앞으로 이제 더 좋은 헬멧으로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직장인 라이더 닌자 거북이였습니다. 안녕.